여기가 이, 이, 요거를 이쪽으로 옮기면 그냥 침대가 하나 되는 거야.
아.
이건 뭐지? 뭘까? 아, 뭐야, 리모컨을 이렇게 써놨어. <laughs> 어? 아, 그래? 리모컨을 뭐 선물처럼 이렇게 써놨냐? 이거 난 이게 좋긴 하던데. 티비랑 따로 돼 있는 게.
아, 그래?
응. 티비는 그냥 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딱 보고 잠잘 때 딱 잠 자고. 얼마나 좋아. 응? 안 그래? 이 view 보면서 딱 침대 누워가지고.
view 진짜 좋다.
응. 더블이야, 더블. 어, 좋다, 좋다. 카나 초콜릿. 웰컴 초콜릿. 이게 외부 문이 이쪽 화장실 문이야. 이건 뭐야? 아, 드라이기.
와인잔이 바뀌었네? 사람들이 하도 깨트려 먹어서 가져가.
사해소금. 여보, 여기 사해소금 또 있다. 이 사해소금이 뭐에 좋다 그랬지?
피부 되게 하고 나면 촉촉해져.
피부가 촉촉해져? 이따 피부를 촉촉하게 해줍시다.
아니, 굳이 이렇게 호캉스에 캠캉스를 하시려는 이유가 뭐죠?
감성.
감성이요?
감성이지.
굳이 이렇게 고단하게 호캉스는 <laughs> 호캉스는 편하려고 오는 거 아닌가요?
난 캠핑 traveler거든.
옷은 하와이 가실 것 같아요. <laughs>
어, 됐어. 딱 놓으면 이게 딱 느낌이 딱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 놓고 view를 딱 보는 거야.
의자까지. <laughs> 의자까지 대단하시네요.
어. 한 명은 여기서 딱 view를 딱 보고, 뭐?
앉으면 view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잠겨놨어.
원래 잠그는 거예요. 오, 느낌 있네?
느낌 있잖아. 이런, 이런 의자 이런 거 다 시켜버리고 멋있게 이렇게 딱.
오, 괜찮다, 여보, 근데.
이렇게 또 앉아서, 어?
응.
맥주 한잔 하다가 티비 보면서 눕고 싶다. 또 이렇게 딱 눕고, 어? 얼마나 좋아. 어? 캠핑 느낌 딱 나고 여기서 딱 앉으면, 어? 이 view 딱 보면서 view가 잘 안 보이네.
view가 보여?
<laughs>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생각보다 높네. 그래도 일단 노을지면 딱 보이지. 기다려봐. 아이템들이 많아. 평범한 호캉스는
카메라 좀 의식하지 마. <laughs> 좀 자연스럽게 봐. <laughs> 평소에 여보 진짜 재밌는 사람인데.
이렇게 보면 켜지겠지?
응, 펴줘. 물건 올리는지. 뭘 이렇게 많이 챙겼어? 챙긴지도 몰랐네. 그건 뭐죠?
어? 이거 좋네.
<laughs> 근데 그걸, 근데 필 수 있어.
어, 이거 다 찌그러졌냐? 이거 다 찌그러졌냐?
<laughs> 내가 펴줄게.
이거 뭐야, 왜 이래?
<laughs> 왜 이렇게 되냐, 근데.
뭐야, 왜 이러냐, 이거.
텐트레이의 특징은 구겨져도 필 수 있습니다.
여기 딱 있으면 딱 간지나잖아.
건진하는 건 잘 모르겠지만 유용해요, 쟁반으로. 그 워터, <laughs>
또 작은 음.
워터자가 왜 가져?
어디 갔다? 이거 어디 있어? 여기서 다 있을 거니까. 아, 여기다 딱 넣어봐.
이쪽이 낫지 않을까? 아, 거기다. 받침대는 안 가져왔어?
받침대로 바꾸긴 했어.
음, 이렇게 하면 되겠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딱 먹으면 되겠네.
음.
이거 아이폰 조심. 어, 그렇지.
캠핑을 온 건지 호캉스를 온 건지 알 수가 없고. 그건 뭐야? <laughs>
감성. 정말 딱 보면, 밤 되면 딱 장난 아니지.
오, 예쁘긴 하다. 음.
물티슈 필요할 때 딱 꺼내 쓰고, 응? 물티슈 필요할 때 딱 꺼내 쓰고.
마켓컬리. 마켓컬리 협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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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꿀팁, 이거.
맞아, 맞아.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은 이게 그냥 쭉 나와. 어.
그게 아니고 양 옆에 이거를 이렇게 잘라주면 이게 한 장씩 딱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그 말이 그 말이지.
짠.
<laughs> 그 말이 그 말이지.
<laughs>
그런 게 괜찮이 나온다고.
정결한 몸깃이.
휴지 필요하면 휴지 꺼내 쓰고, 여기다 딱. 일단 건, 어디?
저기 위에 올려놔.
아, 이런 건 약간 이렇게 올려놓을까?
그렇지.
백드로?
그렇지.
더우면 또 이렇게 다 꺼내야지. 어.
카메라.
딱.
요게 에어컨 시원한데요? <laughs>
약간 또 바람 좋아하잖아. 바람 좋아하니까 딱 있으면 얼마나 좋아. 응?
오, 시원하긴 하다. 오, 시원하다.
시원하지?
어. 어, 시원해. 응.
얼마나 좋아. 이거는 딱
여기다.
이렇게 딱 놓고. 응?
집에 간다.
이게 뭐야? 케이티 스팸.